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입고된 페스툴입니다. 이거는 집진기고요. 26짜리를 26리터죠. 이거를 가장 많이 이렇게 나가는 제품이고요. 이 페스툴이 박스도 잘 만들어요. 보면 뜯을 때 칼날 뜯잖아요. 그러면 뭐 제품이 바로 있으면 손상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이렇게 신경을 썼습니다. 이거는 집진기고요. 이거는 3.5m 정전기 방지 호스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데 5m 짜리가 또 나와요. 그걸 또 사시면 좀 길게 쓰실 수가 있고요. 이거는 6인치입니다. 속도가 빠르죠. 그리고 이 5번이 있고 3번이 있어요. 근데 전 5번으로 샀습니다. 목공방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ETS EC 150 이거 많이 씁니다. 5번.